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 봄에 산행을 한번 하고 나서 이제 산행을 하네요. 여름 동안 너무 더워서 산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산행을 하니까 아주 상쾌하니 좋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버섯이 있네요. 어디 보자. 색깔도 그렇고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 산행을 하다가 처음 발견한 버섯입니다. <laughs> 버섯이 진짜 없어도 다른 버섯은 지금 전혀 올라오질 않고 있습니다. 아직은 버섯이 올라올 때가 안 됐습니다. 한참 싸리버섯이 올라와야 능이버섯 그런 것들이 올라오는데 싸리버섯은 구경도 못했습니다. 아직은 산에 오르는 거는 무리입니다. 날씨가 아주 후덥지근한 것이 땀이 너무 많이 나요. 물을 먹어도 먹어도 안 되네. 그래서 지금 짝꿍하고 둘이 의논해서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되겠다, 내려가자 라는 결정을 내리고 지금 이제 다시 살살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드디어 버섯을 발견을 했습니다. <laughs> 먹는 버섯은 아니더라도 일단 보면 반갑죠. 계속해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다가 지금 집에서 계란을 삶아온 걸 먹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청계, 우리 집 닭이 난 청계알을 삶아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듬뿍 찍어서 지금 소금을 보충을 해야 됩니다. 이거 땀이 엄청나게 나네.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그래도 좀 시원해 가지고 긴팔을 입고 왔는데, 와, 산에 조금 올라오니까 엄청나게 덥습니다. 산에 올라갔다가 너무 더워서 내려왔습니다. 아직은 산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오늘은 아침에 공기가 워낙에 상쾌하고 좋아서 산에 한번 올라가 보자 하고 아침 일찍 올라왔었는데, 시원하고 상쾌하고 좋은데 조금 시간이 흐르니까 굉장히 덥네요. 오늘 산행의 영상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